네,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정말 뭐 10대, 20대 청소년 친구들도 뭐, 그리고 20대의 젊은 친구들도 있겠지만, 40대, 50대, 60대 나이 드신 분들도 역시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요즘 애들 무섭지 않아요? 정말 상식 바뀌지 않아요? 관심을 받고 싶어서 남자애들이 여자애를 어떻게 해? 혹은 여자애들이 관심 받고 싶어서 화장하고 뭐하고 어쩌고 저쩌고. 요즘 초등학생 애들 중에 틴트 안 바르고 다니고 얼굴에 파운데이션 안 바르고 다니는 애들 없대. 비비크림 안 바르고 다니는 애들 없대. 부모를 부모로 알고 있는 애들이 어딨나, 뭐 선생을 선생으로 알고 있는 애가 어딨나, 다 지들 하고 싶은 대로 하지. 안 그래? 막말로 지들 돈 필요하다 그러면 돈 갖다 줘, 뭐 옷 필요하다 그러면 옷 갖다 줘, 뭐 하니까 그런다니까? 내가 엄마들 오면 그런다? 빨개 벗겨서 내쫓으라고. 그러면 엄마들 하는 얘기가 뭔 줄 알아요? 그럼 신고당해요. 그런 후레새끼들이 어딨냐고. 막말로 그렇잖아. 아줌마가 키우고 있는 새끼가 후레새끼일 가능성도 있다는 소리예요. 내가 아무리 내 새끼를 잘 키우고 싶어서 금이야 옥이야 키우고 요즘은 얼마나 이 핵가족이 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 낳아서 잘 키우자 그러고서 정말 새끼가 잘못하든 뭐하든 어쩌든 그래도 아우 뭐 금이야 옹이야 이러면서 아유 이러고 키우잖아. 근데 그 새끼들이 커가지고 망나니 새끼들이 된다니까? 뭐 중학생이 뭐 성폭행, 고등학생이 성추행, 정말 변태성이 강한 무슨 짓을 했다, 이런 얘기 안 나올 것 같아요? 나온다? 자, 왜? 요즘 사람들 뭐 인터넷 얼마나 발달돼 있어. 암암리에 다 알고 있을 거 아니야. 왜 그럴까? 봐봐라. 본인네들이 그렇게 키우고 있다니까? 애들을. 최소한의 어느 정도의 체벌은 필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어느 정도 옛날에는 진짜 노인네들이랑 같이 살았잖아. 그러니까 얼마나 예절 교육이라든지 뭐 어른이 밥 먹기 전에 밥 먹으면 안 된다, 숟가락을 들면 안 된다, 뭐 하면 안 된다, 어른을 보면 인사해야 된다, 이런 거 하잖아요. 요즘 애 새끼들 어떤 줄 알아? 어른이 딱 있잖아요. 집에 왔어. 그럼 위아래로 훑어봐. 안녕하세요. 용돈, 감사합니다. 공부 열심히 해. 네, 그럼요. 그게 다야. 요즘 애들 돈에 노예되고 있어요. 그리고 상식적이지 않은 애들이 너무 많아요. 여러분들 정말 개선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상식적인 개선이 너무 많이 필요하다는 거 여러분들도 느끼고 계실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정신 차리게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